자, 이제 우리 다시 한번 마음을 자 이렇게 탁 이렇게 올린 다음에 어, 여러분 좀 텐션을 좀 끌어올려야 돼요. 우리 전후좌우로 바라보면서 자, 우리 한번 기쁘게 우리 전후좌우로 다, 오늘 이제 거의 마지막, 아니 나갈 때가 한 번 더 있겠군요. 우리 전후좌우로 힘차게 한번 우리 자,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어, 자, 아직 한 세 명이 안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자, 메리 크리스마스. 밝았고 반가운 얼굴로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네. 여러분 여기서 어, 메리라는 단어는 즐거워하다라는 단어예요. 그러면 Chris, Christ가 뭐예요? 크리스트, 예수님이죠. Mass는요, 미사입니다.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쉽게 얘기하면 어, 예수님을 경배함을 즐거워합니다라는 뜻이에요. 다시 얘기하면 또 예수님을 찬양하는 것을 제가 즐거워해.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경배하는 걸 즐거워하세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것을 즐거워하세요라고 인사하는 게 바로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세상 사람들은 이 메리 크리스마스의 이름을 잘, 이름, 의미를 잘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는 알죠. 근데 여러분 하나 더. 근데 요즘에는요, 어, 미국의 어, 대통령, 뭐, 이번, 올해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 얼마 전만 해도 백악관에서 이 성탄 성명을 낼 때, 어, 해피 홀리데이 이렇게 성명을 냅니다. 이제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이제 홀리데이, 그냥 쉬는 날, 어, 행복한 쉬는 날 되세요. 이렇게 이야기하게 돼요. 이제 메리 크리스마스는 어, 종교적인 거북함을 줄 수가 있다. 왜냐하면 왜 예수께 경배하는 걸 즐거워하라고 다른 사람에게 강조하냐 이거예요. 어느덧 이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도 메리 크리스마스보다는 해피 홀리데이가 더 많이 쓰이게, 여러 가지 문자적으로 많이 쓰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찬양했죠. 기쁘다 구주 오셨네. 여러분, 정말 예수님이 오신 걸 기뻐할 수 있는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게 바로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그리고 그가 온 이 상황을 만 백성이 맞고, 그때 여러분 이 온전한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칠 수 있는 사람은 우리가 찬양했던 대로 온 교회고 일어나서 찬양하는 사람들이에요. 찬양하는 사람들이 어때요? 엎드려 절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우리의 구원의 주님이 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오늘 다시 한번 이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 안에 진정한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님을 경배함이 즐겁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 서로에게 있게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우리가 진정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외치고 또 들을 수 있을까요? 오늘 일 절에 보면 십팔 절, 십팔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여러분, 어, 성령으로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잉태되었다. 동정녀 잉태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사실 이것은 굉장히 믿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상식, 어떻게 남자와 여자가 결혼도 하지 아니하고 남자 여자 함께 있지도 않으면서 어떻게 어, 여자가 잉태를 해서 아이를 가질 수 있을까? 여러분, 상식과 논리적이지도 않고 과학적이지도 않는 이 상황이에요. 실제적으로 믿음이 있는 수많은 성도들에게 물어봤습니다. 당신은 정말 마리아가, 동정녀가 아들을 임신한 것을 믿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 설문조사를 했대요. 그런데 너무나 놀랍게도 믿음이 있다는 사람들조차도 오십 퍼센트밖에는 예수, 동정녀 마리아가 아이를 가졌다라는 것을 믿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어, 예전에 예전에 큰 교회에서 어, 목사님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두란노교회 하용조 목사님이요. 이제 주일 이제 성탄절이 되었는데 그때 이 설교 말씀을 하고 내려가는데 한 청년이 와서 계속 물어보더라는 거. 목사님, 어떻게 이게 과학적으로 가능합니까? 이게 논리적으로 말도 안 되고 이거 신화 아닙니까? 이거는 그냥 꾸며낸 이야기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옆에 있던 여러분 어른들은 좀 아실 거예요. 옆에 있던 장로님 이름이 구봉서 장로님이십니다. 근데 그분이 갑자기 그 청년을 바라보면서 야 임마, 마리아의 신랑도 믿는데 네가 뭔데 못 믿냐? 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아, 마리아의 신랑 요셉이 믿었는데 아, 네가 뭔데 믿고 안 믿고가 중요하냐고. 자기와 결혼할 여인이 임신했다는 걸 그 신랑이 믿고 그냥 하나님의 성령으로 잉태된 걸 믿었다, 믿었다는데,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이 사실을 믿을 수 있을까요? 오늘 아까 전에 우리 사도신경으로 찬양대가 찬양을 했습니다. 우리의 사도, 사도들의 고백, 사도들의 믿음의 고백, 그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사도신경, 사도들의 믿음을 우리가 고백한다는 거예요. 또 동일한 믿음으로. 거기에서 예수님에 대한 고백이 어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뭐예요? 성령으로 잉태하사 그 다음 뭐예요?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여러분 이게 지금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어떻게 이것을 믿을 수 있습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야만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생각으로가 아니라 성령이 내 안에 있어야 이 동정녀 탄생이, 동정녀를 통한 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믿을 수 있게 되는 줄 여러분 아셔야 돼요. 여러분 사실 이 성탄의 기쁨은요, 어린아이 같은 마리아에게, 마리아의 나이가, 나이가 많아야 열다섯 살? 열세 살에서 열다섯 살 정도면 이 이스라엘은 시집을 가고 결혼을 합니다. 여자아이가. 그럼 이제 우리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많아야 이제 이 학년, 삼 학년 우리 자매 정도 돼야 이제 결혼을 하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갑자기 어느 날, 자, 우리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자매들, 초등학교 육 학년 자매들, 갑자기 천사가 나타났어요. 너 임신할 거야. <laughs> 그러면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다 큰, 아직 결혼을 안 한 뭐 삼, 사십 대 자매가 이 소식을 들어도 놀랄 텐데, 하물며 그 어린 나이의 소녀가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얼마나 놀랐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반드시 준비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보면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마리아가요, 그 천사의 말을 믿음으로 받아요. 그리고 여종에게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마리아의 남편이 될 요셉은 어떠했습니까? 십구 절이죠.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사실 지금 결혼한 부부 사이에도 갑자기 내 아내가 나랑 요즘에 아무런 관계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이를 임신했다? 여러분, 그럼 아마 눈이 뒤집힐 거예요. 하물며 지금 이 마리아, 마리아와 이 요셉의 관계 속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 약혼한 마리아가 유대 문화에서는요, 결혼을 하지 않고 약혼을 했었던 그 상대방의 이 문제가 불륜이 일어났다? 그럼 바로 그 자리에서 돌로 쳐 죽입니다. 여러분, 그걸 알고 있었어요, 요셉이. 그래서요, 요셉이 지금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요셉은요, 가만히 끊고자 했다고 이야기해요. 요셉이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생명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 누군가를 해하고 싶지 않은 사람, 분이 먼저 일어나서 가장 먼저 돌을 던질 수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마리아의 믿음의 고백과 같이 요셉도요, 그렇게 준비된 사람이었어요. 근데 얼마나 마음 힘들었을까? 그죠, 여러분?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 내가 결혼할 여자가 임신을 했대. 그 상황이 너무나도 화가 나고 분해서 앞장서서, 아마 아직까지 저와 몇 분은 믿음이 약해서 막 분해서 가서 죄송합니다, 빰이라도 내 때리고 와야 <laughs> 직성이 풀릴 텐데. 근데 여러분, 요셉은 그러지 않았어요. 그런 요셉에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십 절에 보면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그래서 이 요셉, 마리아의 이 동정녀의 임신은요, 성령이 아니고서는 결코 믿을 수 없는 자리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성령이 임하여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하는 모든 이들이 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동정녀 탄생의 이 확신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왜 처녀의 몸으로 오셔야 됩니까? 왜 여자의 몸으로 오셔야 돼요? 창세기 삼 장에 이 여자의 후손의 이야기가 처음 시작됩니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밟을 것이다. 아담을 통해서 죄가 계속해서 남자에게 전가가 됩니다. 그 씨로 말미암아 아담의 후손이죠. 근데 유일하게 아담의 후손을 잘 끊는 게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죠. 왜냐하면 여자 마리아의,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되어 태어났기 때문이에요.
이 본문이 그래서 죄를 끊어내는 이 동정녀 탄생, 바로 성령으로 일어나는 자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 이 성령으로 아니고서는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를 온전하게 외칠 수 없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칠 때 이 성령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있게 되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또 이 메리 크리스마스를 외치기 위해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자리가 있어요. 무엇입니까? 이십일 절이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여러분, 성탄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성탄의 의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이 의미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걸 설문조사할 때 해봤더니, 자, 성탄절 하면 가장 우리가 생각나는 거 일 번 성탄절 캐롤, 이 등 산타클로스 그리고 선물, 삼 등 휴일, 쉬는 날, 그리고 네 번째가 바로 예수님이었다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 크리스마스가 그냥 뭐 성탄 캐롤이 울리고 서로 선물을 주고받고 그냥 쉬는 날이다라고만 생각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에게 성탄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성탄의 의미를 다시 물어봤습니다. 성탄의 의미는 무엇인가? 그랬더니 다시 한번 이제 물어봤더니 어, 성탄에 무엇을 해야 되나? 가족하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날이다. 그리고 남을 도와주는 날이다. 그리고 축제를 여는 장이다. 여러분, 그 어느 곳에서도 구십팔 퍼센트가 다 이런 대답이었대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느 곳에서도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가 되게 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 성탄의 의미와 본질을 알아야 돼요. 성탄의 의미와 본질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아까 읽었던 것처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다. 여러분, 여기서 여호수, 예수라는 의미는 여호수아와 똑같은 의미예요. 구원자, 구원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구원자로 오셨다. 무엇으로부터 구원이에요? 죄로부터의 구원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자기 백성 그들의 죄를 구원해야 될. 그래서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를 온전하게 외칠 수 있는 사람은요, 내가 죄인이었음을 고백하는 사람만 이 메리 크리스마스를 온전하게 외칠 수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세상은요, 나의 부족과 연약, 내가 죄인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요? 밟아버리려고 합니다. 내가 죄인이야 그러면 고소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세상은요, 내 연약함을 드러내는 그 순간 상대방은 틈을 놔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가서 한번 여러분의 약점을 한번 드러내보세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세상에 나가서요, 여러분의 부족을 드러내잖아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 그걸 가지고 웃음거리를 만들어버리고 자기 위안거리를 만들어버리고 친구들과의 대화거리를 만들어버리고 여러분을 고소하고 조롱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러분, 유일하게 유일하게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다르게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얻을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자리임을 여러분 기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 죄를 고백할 때 큰 감동과 은혜가 가득하게 되는 거예요.
이번 단기 선교를 통해서 저녁에 나눔을 하다가 우리 집사님이 이 고백을 하셨어요. 단기 선교를 통해 오면서 어떤 은혜가 있을까? 이제 단기 선교 은혜를 나누는 자리인데, 근데 우리 집사님께서 사실 저는 그동안 어, 믿음은 있었지만 사실 세상 일도 겸하여 있었고, 그러다가 정말 새벽 기도를 결단하고 나오는 자리에서 얼마나 내가 죄인이었는지를 돌아보게 되면서 그 전에 하던 술도 다 끊어내시고, 이제 더 이상 사실 그전에는 믿음 생활하면서 술도 좀 드시고 하셨는데 이제는 그 모든 걸 다 끊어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걸 알게 되시고, 너무 놀라운 건 뭐냐면 그 예배의 자리가 기쁨과 감격으로 가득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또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이 원하신 자리에 서게 되었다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더 즐겁고, 그러면서 저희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저희 모든 모임 있을 때 앞으로 한 십 년 정도 은퇴까지 시간이 있는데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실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기쁨으로 이 일들을 감당해낼 수 있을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너무나 마음에 큰 감동을 받았어요. 여러분, 사실 어, 이 우리 집사님의 딸이 아빠가 변화되는 모습을 보고 우리 교회에 와서 또 교회에서 세례도 받고 지금 방송실까지 봉사하잖아요. 근데 어제 제가 보통 여러분 아마 대부분의 분들에게 제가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서 제, 어, 아마 성탄 인사를 좀 전했을 겁니다. 혹시 안 받으신 분 있으면 <laughs> 네, 제가 다 보냈을 것 같긴 한데, 네, 보내드릴 때, 근데 이 따님이 저한테, 이 따님이 저한테 뭐라고 답을 했는 줄 아세요? 저한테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 영적으로 하나님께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제가 언제 깜짝 놀랐어요. 우리 자매의 입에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영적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뭐가 있습니까? 내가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새롭게 바라보는 자리에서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왜 이 구원의 역사를 감당하지 못해요? 어제도 나눴지만 높고 높은 곳에서 낮은 자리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여전히 우리는 가정 안에서도 부부끼리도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그래요. 서로 내가 좀 나았다는 걸 이야기하고 싶어요. 친구들 사이에서도 내가 좀 더 나아 보이고, 내가 좀 더 있어 보이고, 내가 좀 더 칭찬받아보고 싶고, 내가 먼저 높은 자리 있고자 한 자리에서, 여러분, 그곳은요 절대 구원의 감격을 누릴 수 있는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없고 나는 죄인이라는 걸 생각해야 돼요. 이번 한 주가 지난 한 주가 저에게는 굉장히 어, 분주한 한 주였어요. 막 정신도 없고요. 그런데 불구하고 제가 그럼 그럴수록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아, 나는 이렇게까지 하는데 좀 도와주지. 어, 일 시작할 때 좀 이렇게 해주지. 아, 뭐 이게 빈자리가 있어 좀 나와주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겠죠. 그럼 뭐예요? 저는 예배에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나도 죄인이고 나도 연약하고 나도 부족하다는 걸 아는 사람. 여러분, 그 사람들이 바로 오늘 예수님 탄생한 이날 메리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그날 나는 기쁘게 경배하며 즐거워합니다. 이 고백이 되어지는 거예요. 전 다시 한번 여러분 안에 구원의 주님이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깨끗게 되는, 그러기 위해 하늘의 하나님이 마리아와 요셉보다도 더 처참한 이 구유에 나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이 놀라운 성육신의 사건 앞에서 다시 한번 죄인임을 고백하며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구원의 감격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요, 이 메리 크리스마스를 누리기에 필요한 자리가 바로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여러분, 우리가 정말 메리 크리스마스를 누리기에 필요한 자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놓치지 않는 사람에게 진정한 메리 크리스마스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어떤 신도 인간이 찾아야 되지 인간에게 먼저 다가오지는 않는다는 걸 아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누구에게 보내주셨어요? 바로 오늘 요셉에게 보내주셨어요. 여러분, 요셉이 막 당황하죠. 여러분도 당황하고 막 당황하고 내 생각하지 못한 일이 일어나면 어떻게 합니까? 막 분을 내거나 때로는 막 삶이 막 뒤엉켜버리고 낙심하고 넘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 그때 하나님께서 이 주의 천사를 보내며 요셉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다윗의 자손 요셉아. 이 얘기는 뭐예요? 요셉이 다윗의 후손이에요. 그런데 목수죠. 요셉이 자신이 다윗의 자손인지도 모르고 그냥 살아왔다는 거예요. 다윗의 가문인데도 불구하고, 직계 가문인데도 불구하고 왕권을 이야기할 수 있는 형편도 아니고 그저 갈릴리의 어느 한 구석에서 목수 일이나 하던, 모두에게 잊혀져 갔던 그러한 연약한 사람이 되어버리고 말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다윗, 요셉을 기억하시고 그에게 나타나셔서 다윗의 자손 요셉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모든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나의 사랑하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누구야? 재윤아. 이렇게 다가오시는 분임을 여러분 놓지 않아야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저버리지 않아요. 우리의 초라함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를 귀하게 여기세요. 그러나 그 자신은 초라하고 비천한 구유로 이 땅에 오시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요, 마리아와 요셉을 너무나도 어렵게 만드세요.
처녀가 잉태하게 만들어서 죽음의 위기에 처하게 하고, 요셉은 당황해요. 아내가 임신을 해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여러분, 때로는요, 여러분이 이 자리에 선 이유 중에 하나, 여러분 이 자리에 섰을 때 어떤 일이 있었을까? 예수님을 만날 때 어떤 일이 있었어요? 생각하지 못한 고난과 고통과 부족과 연약함 속에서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 상황조차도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다가오신 거 기억하시죠? 여러분, 오늘 요셉과 마리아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드러내기 위하여 그 어려운 자리에, 때로는 그 힘든 자리로 우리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이후에 예수를 만나고 그 모든 부족이 채워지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탄의 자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놓치지 않고 메리 크리스마스 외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정말 마지막으로 이제 이 모든 것, 아, 우리의 모든 자리 성령을 통해서, 구원의 감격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누릴 때 메리 크리스마스 외칠 수 있는데, 정말 이 메리 크리스마스 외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신다고요? 나와? 너와? 아니죠. 우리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얘기하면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지 나와만 함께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교회예요. 하나님은요, 교회와 함께 하시는 분인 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결코 개인을 향하지 않으세요. 마태복음 처음 시작이 바로 이거였죠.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다. 여러분, 마태복음 마지막 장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이에요. 뭐라고 써 있어요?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누구와? 너와가 아니죠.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 누구와 함께 있는 거예요? 공동체와 함께 한다는 거예요. 너희와 우리와 함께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우리라는 자를 놓치는 순간, 이 우리의 자리를 놓치는 사람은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미얀마에 갔어요. 미얀마에 간 스물세 명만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나요? 아니잖아요. 함께 여기서 기도해 주셨던 분들, 제가 매일매일마다 여러분 정말 제가 그 페이스북에 왜 글을 올린 줄 아세요? 여러분이 기도하시고 여러분이 후원하셔서, 근데 저는 하루하루마다 주신 은혜와 기적과 감격이 있으니까 제가 사실 우리 팀, 우리 팀원들은 알고 있어요. 제가 그 졸린 눈으로 <laughs> 페이스북을 치다가 몇 번을 그냥 꾸벅꾸벅 졸다가 여기 한국 시간으로 따지면 새벽 두 시 돼야 이제 잠이 막 들고, 또 다음날 새벽 기도 때문에 또 편집을 해서 일어나고, 여러분 그 새벽에 왜 올려야 되냐면 그 은혜를 나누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오늘 하루 이런 역사가 있었고, 오늘 하루 이런 은혜가 있었고, 여러분의 기도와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함께 나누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어제도 또 동일한 은혜가 있었어요. 어제요, 그 성탄주일이긴 하지만 그 미얀마의 중글레 그 센터에요, 어른들은 그동안 한 번도 예배드려 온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어제 어른들이 한 오십 명 정도 와서 예배 드린 거예요.
여러분, 아이들까지 꽉 차서, 그렇죠. 나중에 저희, 저희 단톡방에 선교사님이 아, 저한테 개인적으로 간식이 부족했대요. 간식을 놔줘야 되는데 간식이 부족해서 못 줬다. 여러분, 선교지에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예, 피, 텅텅 비어있던 예배를 풍성하게 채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그 역사를 허락하시는 걸 어디에 통해서요? 개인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여러분, 우리 가운데 바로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가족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가족이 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표현이 어떤 표현인 줄 아세요? 우리 목사님이라는 표현이에요. 우리 목사님. 여러분도 그러잖아요. 제가 우리 집사님, 우리 집사님, 우리 목사님, 우리 집사님. 여러분, 우리가 된다는 건 무엇일까요? 가족이 되는 거예요. 가족이 된다는 건 무엇입니까? 서로의 부족과 연약과 또 서로의, 서로의 강함과 약함과 서로의 불평과 낙심의 모든 자리를 서로 끌어안아 주신, 주시는 거죠. 제가 아직도 기억나요. 이전 교회요. 어, 권사님 중에 좀 약간 좀 이렇게, 어, 참 좋으신데 가끔가다 굉장히 엄격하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제 제, 저도 사역을 하다 보면 참 실수를 많이 합니다. 말실수도 많이 하고요. 잘 해보려 하다가도 누군가에게 상처받아, 아마 여러분 중에서도 제 말에 의해서 상처받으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사람이다 보니까 연약하니까. 근데 한 번은요, 말을 하다가 좀 실수를 했어요. 그 권사님에게. 권사님 굉장히, 어, 힘들, 굉장히 화가 날 수 있는 상황이 되었어요. 화도 한 번 냈고 화도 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제가 저녁에, 아, 권사님 너무 죄송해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권사님 눈에, 아니요 목사님, 제가 아까 얼굴 표정 관리가 안 돼서 죄송해요. 아, 근데요 목사님, 뭐가 죄송해요. 우리가 가족이잖아요. 아, 가족이면은 아버지도 실수할 수 있고 딸도 실수할 수 있고 아들도 실수할 수 있는데 실수한 거 가지고 가족 아니라고 하는 거 아니고 실수한 거 잠깐 넘어가면 서로 웃으면서 식사 같이 하잖아요. 목사님, 우리 가족이잖아요 라고 얘기하는데 너무나도 감사했어요. 여러분, 우리라는 것은 한 가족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이 성탄을 우리에게 주신 의미는 앞으로 저와 여러분을 우리로 하나 되어 하나님이 함께 하심과 성령의 역사와 구원의 감격을 주실 건데, 때로는 서로가 부족하고 뭐가 나고, 어, 쟤는 없었으면 좋겠어. 아, 또, 아, 저분은 또 왜 저러는 거야? 라는 생각이 막 들 때, 여러분, 가족은 그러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가족으로 하나 되게 하셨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기다리세요. 하나님은 때가 되면 반드시 요즘에 제가 많이 얘기하는 게 있어요. 요즘에 우리 친구들을 보면서 제가 이제 만 사 년 되다 보니까 이제 유치부 꼬마였던 친구가 초등부에 올라가고 초등부에서 장난꾸러기 했던 친구들이 중고등부에 올라가죠. 근데 이 아이들 보면서 느끼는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만들어 가신다는 걸 느껴요. 그때는 아유 저놈 저거 잡아다 한 대 때려버리고 싶네 <laughs> 그런 마음이 막 들잖아요. 근데 그거는 내 생각이죠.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시더라고요. 그래도 인내하고 용납하면 하나님이 시간이 지나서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우리의 생각보다 더 크게 가족으로 만들어 가시더라고요. 저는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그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 가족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떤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까? 우리 이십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 흔들리지 마세요. 그리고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오늘도 여러 부분을 통해서 부족과 연약과 또 어려움과 낙심의 자리가 있을 거예요. 그때 여러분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하세요. 하나님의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되는 자리예요. 여러분 가족의 남편과 자녀의 연약함을, 아내의 연약함을 우리로 만들어가는 여러분 되려면, 여러분이 된다면, 교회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우리로 만들어가는 여러분이 된다면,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와 구원의 감격과 함께 하심을 경험하는 진정한 메리 크리스마스가 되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예수를 보내신 하나님을 경배함이 즐겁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셔 저는 너무나 즐겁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 마음 담아서 우리 전후좌우로 다시 한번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해보실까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우리가 한 가족입니다. 한 가족인 우리에게 하나님이 그 은혜로 풍성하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가 우리에게 또 이 성탄절에 이번 한 주 가운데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우리 시간.